안녕하세요. 음악 장비가 필요할 땐 네이버 검색창에 미디크루, 미디크루 최실장입니다. 오늘은 선예도의 본좌와 열린 사운드의 대명사, 아담의 All New A 시리즈, 그 중에서도 A8H 최실장이 사랑하는 3-way 스피커입니다. 유명한 브랜드입니다. 독일에서 전량 수작업으로 제작되는 이 리본 트위터를 전면에 내세워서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아담을 설명할 때이 리본 트위터를 빼먹을 수가 없어요. 일반적인 스피커의 트위터는 이렇게 동그란 형태를 하고 있죠. 코일이 감겨 있고 자석이 붙어 있어서 전류가 통하면서 앞뒤로 진동을 하면서 소리가 발생하는데 이 리본 트위터 같은 경우엔 이렇게 네모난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옆면을 보면 이렇게 리을자로 주름이 젖어 있어요. 언뜻 보면 일반적인 트위터와 진동 면적이 같다고 보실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진동 면적이 약 4배 정도 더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고역대를 더 선명하고 사실적으로 표현을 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유명한 아담에서 10년 만에 새로운 라인업이 나왔으니 바로 올류 A 시리즈가 나오게 된 거고 그 중에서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3 w a 스피커 A8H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중요한 스펙부터 한번 훑어볼까요? 크기는 234, 382, 329이고 무게는 13.6kg. 입력 단자는 XLR RCA를 지원합니다. 트위터는 전량 독일에서 수작업으로 생산되는 엑사 r 트위터가 달려있고, 당연히 회전이 됩니다. 와우. 미드레인지 드라이버는 3.5인치 DCH 미드레인지 드라이버, 우퍼는 MLM 멀티 레이어 미네랄 우퍼로 제작되었고, 크로스오버는 400에 한 번, 3kg에 한번 잡혀있고, 1kg 사인파 기준 최대 SPL은 105dB, 프리퀀시는 최대 31Hz부터 4 5 k z 까지이고 DSP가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다양한 EQ 설정부터 프리셋 설정이 가능합니다. 이 A8H는 기존의 아담보다 확실히 진일보된 변화된 톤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원하고 선명한 하늘이 열려있는 아담 특유의 사운드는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서도 고역대가 더 부드러워졌고, 중저역대 역시도 상당히 많이 변했습니다. 기존의 우퍼콘은 헥사콘으로 드라이버 유닛이 만들어졌는데, 이 A 시리즈부터는 더 좋은 브라보콘으로 바뀌었죠. 이 A 시리즈부터는 멀티 레이어 미네랄 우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이것 때문인지 이것도 복합적으로 작용을 했을 거고, 튜닝에 대한 것도 뭔가 좀더 고심을 했겠지만, 기존의 AX 시리즈보다는 중역대 그리고 저역대가 좀더 탄탄하게 표현이 되는 느낌이 있고 저역이 조금 더 많이 들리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실제로 청음 오시는 분들이 이거 아담 스피커 맞나요? 라고 말씀을 하실 만큼 기존의 AX 시리즈와는 결이 다른 느낌의 톤을 들려주지만 막상 모니터링을 좀 장시간 해보시면 아담 특유의 그 맛, 고역대가 이렇게 열려있고 사실적으로 표현되면서 이렇게 선명한 그 느낌들 그 느낌들은 여전히 가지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 네, 여러분. 앵글이 또 바뀌었죠? 이번에는 저희 미디크루 쇼룸에서 들리는 A8H의 소리를 녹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테스트는 재미로 접근하시는 거 알고 계시죠? 스피커에서 나온 소리를 다른 공간에 계신 여러분들이 오롯이 들을 수 있는 방법은 당연히 없다는 거. 상식으로 알고 계시죠? 그 절차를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누구나 아실 수가 있어요. 때문에 이런 테스트는 재미로, 아, 최 실장이 노력하는구나. 이런 느낌으로 봐주셔야 되는 거 당연히 알고 계시죠? <놀람> The lights are too bright. Let's turn them down and get to work. You're in the limelight. But I'll flip the switch if you prefer. You keep acting like you didn't see me. It's alright. I'll set it to connect. It's so don't not the feeling. I won't fight. It's not right. You keep acting like you did to me. It? It's alright. I'll sit tight. Interconnected, so don't hide the feeling. I won't fight. It's not right. I'm attracted by the way you move. Now you got me drownin' by the things you Nothing mm -hmm. can stop me I'm a freak, I do It goes down to my cues I'm not looking for the words to say What you already heard a hundred times today I'm a fool that you got me I'm a freak, I do It goes down to my cues I've found you want me But I can't act like I don't know 때문에 전체적으로 보면 고역대가 더 부드러워졌고, 중저역대는 탄탄해지고 넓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단순히 소리만 더 좋아졌냐? 아니, 아니, 아니야!